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인을 좋아하는 남자 마리오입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날씨가 많이 더웠는데, 이번 또 주말에 또 역대 최고로 이제 또 뭐랄까 이제 기온이 많이 오른다고 하는데, 이제 이 기온이 이제 많이 오른 상태잖아요. 매우 습하고 말이죠. 그렇지만 이 기온이 또 이제 한풀 또 꺾인다고 하네요. 이제 앞으로 그런 걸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요즘 많이 덥고 이제 많이 지치실 텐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건강관리 꼭 유념하시면서, 그래야 건강해야 또 투자도 하는 법이니까요. 여러분들 건강 꼭 챙겨드리는 저 마리오 되겠고, 건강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투자 정보까지 꼭 챙겨드리는 그런 마리오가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은 또 체인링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7월 1일 on-chain 데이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 체인링크의 대규모 거래량이 24시간 만에 무려 105%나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 거래량은 이제 달러로 환산을 하면은 약 5,480만 달러 규모에 해당한다고 하는데, 와우, 이처럼 급증한 거래는 기관 및 고래 투자자들의 이제 포지셔닝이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목할 점은 이 데이터가 나온 시점이 전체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약 2억 200만 달러 규모의 이제 청산이 발생한 직후라고 하는 점인데요. 즉 대다수 투자자들이 리스크 회피에 나섰을 때 일부 대형 투자자들은 오히려 체인링크 매집에 나선 것으로 해석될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마스터카드와의 전략적 제휴를 발표했잖아요. 이를 통해서 30억 명 이상의 이제 카드 사용자가 on-chain에서 직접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되었다는 겁니다. 이는 체인링크가 실물 결제 시스템과 디지털 자산 세계를 연결하는 중요한 기술적 중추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요. 또한 이제 체인링크는 이제 크라켄이 발표한 토큰화 미국 주식 서비스, 그거에 이제 공식 오라클 파트너로 참여하며 하고 있고요. 전통 자산인 DeFi 이제를 연결하면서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핵심 기술로 그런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부상하고 있는데, 또 여기에는 자동화 준수 엔진까지 도입되면서 규제 친화적인 on-chain 환경을 그렇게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이 체인링크의 가격은 약간 하락해가지고 13.10달러 기록 중이고요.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이제 전체적인 시장과의 차별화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관전 포인트입니다. 또 중요한 신호로 이제 보여지고 있고, 이제 여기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체인링크 좀 계속 이제 상승 곡선을 타고 있거든요, 요새. 네, 그래서 좀 많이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그 기술적인 이제 실질적인 기술 파트너십이 연이어 발표되고 있다는 점이 이 체인링크의 이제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기관 자금이 반등을 노리고 매집 중일 가능성을 열어두게 이제 하는데요. 지금 체인링크는 단기적 가격 흐름으로만 판단하기엔 다소 이른 시점입니다. 하지만은 이 대규모 거래량과 실질적인 기업 협업, 이제 그리고 on-chain 기술 이제 확장성을 고려할 때 현재는 반등 전 매집 단계에 진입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관점으로 좀 지켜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그리고 또 영상 말미에는요, 이 체인링크에 대한 매매 타점 정보, 고급 정보들 모두 여러분들께 공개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 마리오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수익 많이 보고 있다는 것 아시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빠르게 정보 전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신속이 생명이다, 이 말입니다. 코인에 대한 뉴스들 많이 접하셨을 것 같은데, 코인 가격이 요즘 주춤하고 있는 이 시기에 미국의 관세 얘기도 있고, 코인 투자자들이라면 항시 궁금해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초저금리 시대가 끝난 이 시점에 더욱더 코인에 대한 신속한 정보들 필수죠. 네, 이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시기, 그리고 호재라든지 정보들이 시시각각 아주 아주 신속하고 빠르게 올라와서 공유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반등의 기회에도 절대 안심할 수 없는 게 코인이죠. 하지만 추후 빠른 정보들을 들으시고 매매 타점을 고민하시어 꼭 쥐고 있거나 추가 매수한다면 수익성을 반드시 낼 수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인링크에 관한 이제 정보도 물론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상단 저항점 타점 같은 경우와 이제 하단 지지선 타점 같은 경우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공유해서 수렴 패턴을 조사해가지고 자료화해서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항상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시는 화폐이기도 하고, 이 코인 역시 저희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이제 면밀히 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또 내고 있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매도해야 하는지 여러분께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분들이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링크 입장 방법입니다. 간단합니다. 이제 영상에서 이제 보이는 이 번호로 언제든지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고 6글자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요. 네, 텔레그램 방, 아까 보이시는 텔레그램 방 입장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번호로 문자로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이 6글자를 써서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텔레그램 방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텔레그램 방은 이번에 선착순 200명으로 이제 저희가 좀 진행되는 프로모션이거든요. 빠르게 연락 주셔서 200명 안에 꼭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문의가 쇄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서둘러서 입장하셔가지고 꼭 선착순 안에 들기 바랍니다. 201번째 입장 바란다고 저한테 부탁을 하셔도 입장 도와드릴 수 없는 점 큰 양해 바라면서 빠르게 빠르게 문의 넣어주시고 정보도 얻으시고 투자에 대한 이런 큰 힘 되어드릴 수 있도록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큰 힘 되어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들은 실제로 저희가 제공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신속한 정보들을 받으시고 수익을 인증해 주신 분들의 자료인데요. 이런 자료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바로 정보 드리니까 스터디 같이 해서 이렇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볼 수 있습니다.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매매 타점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수많은 자료를 통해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같이 쑥쑥 성장하는 코인 투자자 되시길 저 마리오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나누는 순간, 저도 물론 이제 힘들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런 신속한 정보 공유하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정보가 늦다 보니 손실도 보고 그랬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힘들었던 시기들은 지금은 이겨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꼭 같이 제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 통해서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 꼭 이제 투자에 대한 이제 그런 길라잡이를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꼭 힘든 시기 같이 이겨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은 수익 인증하시는 자료들을 보여드리듯이 저희에게 정보를 얻으시고 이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다수 존재한다는 것을 진실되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에 진행되는 텔레그램 선착순 이제 방에 이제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이렇게 남겨주세요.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도 수익성 쭉쭉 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리오였습니다.